네, 여러분, 어, 이번 내용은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치르실 때 어, 여러분들이 시험을 응시하시는 방법에 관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제, 어, 로그인해서 들어오시게 되고, 로그인 이후에 나의 강의실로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통 수강하시는 화면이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시험을 실제로 응시하실 때는 본 화면에서 아래쪽에도 시험을 응시한다라는 어떤 그 메뉴가 생성될 수 있고요. 보통은 여러분들이, 어, 해당 과목을 클릭해서 강의실로 들어오시게 되면 제일 상단 부분에 시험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을 치르시는 부분에 바로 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통해서 시험 응시를 하라고 하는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시험 시간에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응시하기, 시험 바로 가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실제로 시험을 치는 시험지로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시험 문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시가 됩니다. 어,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시험을 응시하는 시간은 육십 분의 시간이 주어질 것이고요. 육십 분 동안 여러분들은 해당 문제를, 어, 풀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은 예를 들어서, 어, 일 번 문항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푸셔서 정답을 이 번이라고 클릭을 하시면 반드시 여러분이 확인을 하셔야 될 부분이 오른쪽 측면, 오른쪽 부분에 있는 시험 답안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번을 체크하셨다면 반드시 오른쪽 부분에 답안 영역에 이 번이라고 저장이 되어져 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답을 클릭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른쪽 부분에 미입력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다면 여러분들이 풀이하신 그 정답이 저장이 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답을 체크한 것과 오른쪽에 여러분들 이미지 화면에 여러분들이 체크한 답이 정확하게 제시되어져 있는지 두 가지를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 번 문항의 정답을 삼 번으로 체크를 하고 오른쪽에 정답 이미지를, 어, 보여주는 부분에서도 삼 번으로 정확하게 입력이 되어져 있는지 확인을 하십시오. 네. 만약에 주관식을 치르시게 되어진다면 여러분들, 어, 정답 부분을 주관식으로 작성을 하시게 될 것이고요. 여기도 그 문항에 대한 답안 저장을 클릭을 하시면 오른쪽 이미지 부분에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답안이 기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이 답변하신, 어, 부분들이 잘 저장되어졌는지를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모든 시험 문제를 푸시고 답안도 보시는 것과 같이 빈 공간 없이 전부 다 정답이, 여러분들이 체크하신 정답이 저장이 잘 되어져 있으면 어, 시간 내에서도 얼마든지 시험지 제출을 눌리실 수가 있고요. 육십 분의 시간이 주어졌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시험에 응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험 문제를 다 풀었기 때문에 시험지 제출을 통해서 시험지를 완전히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험을 응시하는 과정 속에 혹 오류가 발생한다든지 시험지를 이미 제출했지만 다시 정답이 의심스러워서 확인이 필요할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육십 분의 시간 안에서 다시 시험지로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시험을 시작한 시간으로부터 육십 분의 시간 동안에는 다시 이렇게 시험지로, 어, 입장을 해서, 어, 정정을 하고 싶은 시험 문항이라든지, 어, 제대로 입력이 되어진, 저, 제대로 입력이 되어졌는지 여부 등을 다시 확인해서 그 시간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혹 그 시험지를 응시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실 때에도 다시, 어, 시험, 시험 치는 방으로 들어오셔서 시험치기를 클릭하시고 주어진 육십 분 시간 범위 안에서는 재응시가 얼마든지 가능하십니다. 이 점들을 잘 유의해서 여러분들 시험 응시하실 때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조금 전까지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응시하시게 되는 요령에 대해서 응시하시는 방법에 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응시하시게 되면 매우 다양한 형태의 시험 유형들을 만나게 되십니다. 교수님들마다, 어, 시험 출제의 어떤 방법이라든지, 어, 시험 출제를 하시는 방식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어, 이렇게 제공하는 차원에서 나올 수 있는 시험 유형에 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에는 풀이 형태라고 해서, 어, 주관식을 한 문제라든지 두세 문제 정도로 아주 자유로운 형식으로 시험이 출제되기도 하지만 가장 많은 빈도 형태로, 어, 출제가 되는 방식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A, B, C 유형으로 가장 많이, 어, 제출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강하고 있는 과목 중에 A 유형으로 시험이 출제되었다라고 하면 전체 여러분들이 풀어야 하는 시험 문제는, 어, 이십오 문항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제시되어 있는 칠십오 문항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세 배수 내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칠십오 문항의 삼분의 일이 여러분들의 실제 시험 문항으로 제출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객관식 스무 문항과 단답형 주관식, 간략하게 단답형으로 작성하시게 되는 주관식 다섯 문항을 실제로 풀게 되시고요. 교수님들은 세 배수를 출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칠십오 문항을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A 문항, A 유형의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은 아, 이 시험이 A 유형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 객관식을 스무 문제를 풀고 단답형의 주관식은 다섯 문항이 어, 제출이 되겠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 또 응시한 시험의 유형이 B 유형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문항은 객관식 열 문항과 단답형이 아닌 약술형 주관식 세 문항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체, 전체적으로 열세 문항을 응시를 하시게 됩니다. 자, 교수님들의 경우에는 이 열세 문항의 세 배수를 출제를 해서 여러 가지 부정행위라든지 또 시험 문제의 어, 공정성 이런 것들을 확보하시기 위해서 세 배수로 문제를 출제하게 되고요. 객관식의 경우에는 자동 채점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약술형 주관식의 경우에는 출제하신 교수님께서 직접 채점을 하시게 됩니다. 자, 여러분이 응시하는 과목의 유형이 C 유형으로 제출이 되어졌다면 객관식 다섯 문항과 서술형 주관식 한 문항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문제를 풀게 됩니다. 여기서 서술형 주관식 한 문항의 경우에는 무려 배점이 팔십 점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처음에 이 C 문항, C 유형을 직면하게 되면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어, 객관식 네가, 네 문항은 각 오 점씩 해서 이십 점밖에 배점이 되지 않지만 어, 서술형 주관식의 경우에는 팔십 점이라고 하는 비율을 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작성이라든지 모든 영역에서 부담을 가지게 되는데요. 어쨌든 C 유형으로 제출이 되어진 시험은 아, 내가 서술형 주관식 팔십 점짜리를 아, 응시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단답형으로 작성하실 것과 약술형으로 작성하실 것, 그리고 서술형으로 작성하시는 것들에 대한 차이점, 대비를 꼼꼼하게 아, 준비해 주시면 아, 시험을 응시하시는 데에 아, 유익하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요. 여러분들이 모든 시험이나 과제, 그리고 어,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이 성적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제출을 하시고 난 이후에 어, 여러분들의 총점이 계산이 되고요. 그 총점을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점수가 실제로 점수로도 제시가 되지만 등급으로도 표시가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사회복지 개론 점수가 전체 총점이 구십오 점이 나왔는데 내가 실제적으로 성적표를 통해서 받았던 나의 등급은 B등급이 나왔다. A, A뿔이나 에이 제로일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어, B뿔과 비 제로 중에서 성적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상대평가 적용에 의해서 어, 여러분들이 비록 총점은 구십오 점을 받았지만 여러분들에게 부여되는 등급의 점수는 어, 여러분들이 전체 중에서 삼십 퍼센트의 비율 안에 들어가지 않아서 A등급에서 밀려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을 드리면 교육부에서 전체적으로 이 평점에 의한 등급을 부여하는 부분은 전체 학생 중에서 A등급을 줄 수 있는 학생들은 전체 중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나와 같이 사회복지 개론을 수강했던 학생이 백 명인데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는 A등급을 받을 수 있는 범위 안에 들어가지만 비록 나의 점수가 구십, 총점이 구십오 점을 받았다 하더라도 나의 등수가 삼십오 등으로 삼십 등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삼십 등 밖으로 밀려났다면, 어, 나의 등급은 B등급에 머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B등급에 머물게 되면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받으시는 점수는 팔십에서 팔십구 점 사이가 되어지시는 거죠. 만약에 거기에서 좀 더 밀려서 백 명 중에, 어, 칠십오 등이다. 굉장히 생각보다는 내가 팔십 점대의 점수를 총점을, 어, 이렇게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등위가, 등위가 칠십오 등이다라고 한다면 나는 B군이 아닌 C등급으로 상대평가 점수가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평가는 여러분들이 처음 받으셨던 총점을 나열해서, 어, 그 총점 순위대로 다시 프로테이지를 적용해서 전체 중에 삼십 퍼센트 범위 안에 들어가게 되시면 A등급을 받으시고요. 물론 A뿔과 에이제로는 다시 구분이 되겠지만 어쨌든 그 A등급을 받으실 수 있는 자격이 되어지시고요. 또 전체 학생들 중에서 내가 육십 퍼센트 범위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B등급을 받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 학생들의 질문이요. 어, 교수님, 저는 이 과목의 총점이 괜찮은데 왜 제가 C뿔을 받아야 되지요? 라고 하는 질문을 학기 말에 많이들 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체 비율 안에서 백 퍼센트, 백 분위 안에서 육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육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등수가 되지 못해서 나는, 어, 총점은 충분히 B군을 받을 수 있지만 나의 등급은 C군으로 밀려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상대평가에 관한 그 계산은요, 교수님들이 수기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의 어떤 프로그램에 의해서 아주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총점 대비해서 등급이 달라지는 부분들은 이와 같은 상대평가 적용의 결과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어, 컴퓨터의 계산 착오라든지 교수님들의 어떤 성적 부여의 오류가 발생해서 어, 부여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출석이 되어지지 않다거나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모두 치르지 않으신다든지 해서 총점 자체가 육십 점이 채 되지 않는 경우에는 그대로 상대평가 적용과는 상관없이 출석이 전혀 되지 않았던 학생들이라든지 총점이 육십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F학점이 어, 제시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학점 이수가 되지 않아서 학사 경고라든지 졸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제한사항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성적을 조회하시고 학기 말에 성적을 어, 확인하실 때 반드시 이 그 성적에 따른 상대평가에 관한 원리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